퇴근박 차박을 하려고 사무실에서 일찍 나섰습니다. 파주시 월롱면 영태리에 주인장 할머니 맘대로 열고 싶을 때 열고 닫고 싶을 때 닫는 라면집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라면을 먹으려고 점심을 걸른 터라 떡꼬치를 먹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꽤 많은데요?
논밭을 지나 한참을 들어가야 찾을 수 있답니다.
거의 도착했는데 와, 이렇게 시골길을 달려서 들어가야 먹을 수 있나 보네요. 이쪽으로요?
기대했던 대로 역시 문을 닫았군요.
아,
다시는 주인장 마음대로 열고 닫는 맛집은 가지 않으리라 다짐해봅니다.
오전 열한 시.
먹을거리를 찾아보고자 차를 돌리는데 마장호수 출렁다리 홍보 현수막을 보게 됩니다.
마장호수 출렁다리. 아, 점심을 먹고 저리로
사실 오늘은 라면을 먹어야겠다는 것 말고 뚜렷한 목적지는 없었답니다. 차박의 장점이 기동성 아니겠어요? 어디든 경관이 좋고 화장실만 있다면 정박을 할 수 있답니다. 마장호수에 도착했고요. 처음엔 주차비가 무료인 육 주차장에 주차를 하였답니다. 다시 이 주차장으로 이동했어요. 주차비가 이천 원밖에 안 나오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이곳으로 먼저 올 걸 그랬습니다. 마장호수는 팔 주차장까지 있는데 주말엔 워낙 방문객이 많아서 원하는 주차장을 골라서 올 수 없습니다. 평일엔 원하시는 뷰가 있는 주차장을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
출렁다리 올라가는 길인데요. 양쪽이 view네요.
차박은 화장실이 있는 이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양쪽이 view야. 아, 양쪽.
출렁다리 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양쪽 다 뷰입니다.
좋다. 아, 반짝이는 햇살.
출렁다리는 코로나로 인해 통제되었어요. 인증샷 수십 장을 찍고 인스타에 올릴 셀카 한 컷을 건졌어요.
자, 차 안이 엄청 아늑해졌고요. 아, 오늘 저녁 메뉴. 음, 자, 지에스 슈퍼에서 돈가스를 사왔어요. 그리고, 어, 집에서 아이스박스에다가 열무김치, 그리고 맥주는, 어, 네 종류 맛을 보기 위해서 음, 야, 역시 맥주 첫 모금. 밀러는 정말 부드러워요. 저는 밀러가 좋고요. 하이트가 부드러워서 좋아요. 음, 바로 이 맛이야. <laughs>
취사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비화식 음식을 싸오시거나 카페 베이커리 또는 편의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식당은 없어요.
시식. 음, 치즈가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아, 솔로 차박이 장점이 출발하고 싶을 때 출발하는 거, 몇 시 출발할지, 어디로 갈지 의논하지 않아도 되는 거, 메뉴에 대해서도 의논하지 않아도 되는 거, 내 맘껏 먹을 수 있는 거. 아, 이게 솔로 차박의 장점인 것 같아요. 물론 매번 혼자이면 심심하겠지만 한 번씩 혼자인 건 좋을 것 같아요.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삼십 분 더 잤어요. 지금 새벽 여섯 시. 어, 아침 산책 겸 둘레길을 걷고, 어, 집에 가서 씻고 출근을 할 겁니다. 일찍 일어난 이유는, 어, 차가 막힐까봐 어제 일찍 잤어요. 아, 주차장이 이렇게 텅 비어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요. 저 혼자 이 넓은 주차장을 지키고 <laughs> 잤습니다. 자, 화장실에서 양치를 하고 둘레길을 걸을 거예요. 고즈넉한 이른 아침 호수의 전경입니다. 아, 둘레길로 산책을 나가보겠습니다. 음, 여기, 어, 예쁜 꽃들이 아침 인사를 하네요. 자, 아, 이 꽃도 있고, <laughs> 이 꽃도 있고, 아이고 예뻐라. 꽃들이 아침 인사를 합니다. Good morning. 어, 저곳에서 뭐 레저 이런 거, 배 같은 것도 탈 수 있고 그런 곳이네요. 아, 싱그러운 아침. 이른 아침이라서 아, 제 몸이 스스로 깊은 숨을 들여 마시고 있어요.
숲속의 향, 그리고 이 맑은 공기. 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살랑살랑 불 때마다 나도 모르게 깊은 숨을 쉬게 돼요. 아, 아, 너무 예쁘고 좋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마스크를 안 써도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이 맑은 공기를 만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이곳에서 어, 이 마장호수의 명물 출렁다리를 올려다보네요. 오, 물고기 뛰노는 소리가 들려요. 이른 아침에 이렇게 산책을 하니까 좋은 점이요. 어, 새벽 공기라서 공기가 무겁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공기가 가라앉아 있어서 그런지 좀 더, 아, 여기 예쁜 꽃이 있습니다. 좀 더 풀향기가 잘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 햇볕이 뜨겁지 않다는 거. 해가 뜨기 전이라 아주 좋습니다. 걷기에 좋아요. 시원하고요. 아, 저 수양버들인가? 너무 예쁩니다. 호수가 여기 계곡이 또 흐르네요. 물레방아도 있고 앞쪽에서부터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오리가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어제 도착한 육 주차장에서 어, 저쪽 길을 이렇게 거닐었거든요. 저, 근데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요 둘레길 있죠? 이 둘레길을 이렇게 쭉 걸어서 한 바퀴 돌면 이 주차장이 있는 곳, 그러니까 저기 전망대도 있고 출렁다리 가는 곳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떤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건 간에 이 둘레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출렁다리 있는 데를 갈 수가 있어요.